안녕하세요. 저는 포천 영중면에서 여명국밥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 김현철입니다. 한우 소머리국밥을 두 메뉴로 하고 있고요. 한 번 삶을 때 열두 마리 이상 세 시간, 네 시간 삶기 때문에 저희 집 소머리국밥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점심에는 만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오픈 칠 개월 됐는데 그래도 손님 한, 한 분이 맛있다고 엄지척 해주고 갈 때는 음식 하는 대표로서 굉장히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 이리온을 접하게 동기는 다른 로봇을 갔는데 매장 천장에 어떤 이동선을 붙인다든가 그런 어떤 복잡함이 있었는데 이리온은 내가 원하는 곳으로 서빙을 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 두 번째로는 매장이 저희들이 한 팔십 평 되다 보니까 직원들의 피로도가 너무 높아서 아, 로봇을 도입하면은 피로도도 줄일 수 있고 또 이렇게 처음 접하신 손님들께서는 굉장히 신기해하면서도 다른 가격하고 차원이 다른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장 오픈 전에도 로봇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타 회사 상담을 했는데 천장에 유도선을 지어야 된다 해서 전화 상담만 했고요. 이리온에 전화를 했더니 그 다음날 바로 오셔가지고 칠 일 정도 십오 분을 주셨는데 전혀 문제없이 아, 저 정도면 하 만 원에 하루를 내가 이용할 수 있겠다. 굉장히 넓은 가게는 적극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브레이크 타임 시간에 저와 로봇만 있다면은 저는 음식을 만들어내고 로봇에서 테이블까지 내리는 데는 손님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단 로봇이다 보니까 감정의 기복이 없고 스위치 하나로서 나를 정신적으로 너무 편안하게 해준다. 손님들, 특히 우리 어르신들, 할머님, 할아버님들이 어, 여기는 흔들림이 없네 로봇이. 다른 데는 좀 출렁거렸는데 주방에서 이렇게 봤을 때 아, 도입을 너무 잘했다는 만족감, 성취감 이런 게 좀 있었습니다. 제가 익숙해지려면 하나 더 도입 의사도 있습니다. 한 대는 채식구로 쓰고 하나는 서빙으로 쓰고 그러면은 더 효율이 높지 않을까 하는 지금 현재 고민에 있습니다. 칠 개월 정도 됐는데 여기서 더 한다면은 한 대 정도 더 지금 생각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외곽이다 보니까 아, 알바생 구하기도 힘들고 기타 인력난에 의해서 짧게 하려고 오시는 분도 없고 긴 시간을 서빙을 해야 되는데 도입함으로써 피크 시간은 제외한 나머지 시간은 로봇이 충분히 알바를 대신해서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제 가족 중에 누군가가 이런 매장을 한다면은 로봇 한번 써봐 자신 있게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아요.